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진천 산골맛집 김선생인데요. 여러분 지금 이거 보세요. 뭘 뿌리고 계시는지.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드시면 될 것 같아서 여러분 당뇨초 가루 사신 분들 있죠? 이렇게 뿌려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기름 때문에 걱정 안 하시고 콜레스테롤, 체지방 뭐 그런 거 걱정 안 하시고 삼겹살 드셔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합니다. 네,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한번 구워보세요. 요렇게. 와, 색깔 좋은데요? 야, 금방 기름이 기름에 딱 되는 것 같아요. 요렇게.
야, 싹 저기 스며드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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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진짜 저네.
예, 예, 예. 요렇게 돼서 이제 그 정도만 이렇게 하면 요게 나중에 이제 이렇게 되면 어느 정도 되고 나면 뒤집어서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야,
요렇게 변하는 모습 보세요. 한번. 요렇게.
야, 참 잘 변해네.
네.
희한하네.
예. 고기를 구우실 때 이렇게 당뇨초 가루를 넣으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와, 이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돌, 예, 이것도 한번. <laughs> 미나리하고 요거 항암 배추하고 자, 당뇨초 가루 해갖고 이렇게 뿌려봅니다. 네, 한번 맛있게 어 한번 먹어볼게요. 자, 네, 그만하셔도 될 것 같고요.
야, 색깔이 기가 막히네. 예, 예, 예.
이거 이제 한번 뒤집어 볼까요? 요거 요거 한번 요쪽 거 한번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해서 와우.
야, 기가 막히네.
네, 한쪽 면만 이렇게 뿌리셔도 돼요, 여러분. 많이 뿌리셔도 되고 적게 뿌리셔도 되니까 요거 이제 햄 모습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야, 와우, 좋아요.
노른자 잘 익었다. 끝내준다. 야,
네, 그거는 어떻게 할 거죠? <laughs> 이거.
아, 이거 같이 구워서 쌈 싸 먹을 거예요?
아, 그래요? 어떻게 구워요?
네. 그냥, 그냥 똑같아.
네, 한번 해주시죠.
김치 올리듯이 이렇게 쌈에다 하나씩.
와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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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 땅콩까지.
생땅콩.
예.
야, 생땅콩을 이렇게 놓네요. 와, 보기 좋은데요?
마늘, 마늘 좀 넣을까?
마늘도 한번 뿌려주시고. 와우. 저희 먹는 스타일이에요. 삼겹살이라고 여러분 걱정하시죠? 걱정하지 마시고 요렇게. 예, 기름은 좀 쭉 내려가죠? 오히려 소고기보다 훨씬 나은 거예요, 여러분. 요거 이제 어느 정도 저기 됐으면 한번 뒤집어 볼까요?
어.
와, 요렇게 색깔 보세요.
자, 잘, 색깔이 따가지고.
요렇게. 아, 냄새 좋아요.
예.
나쁘지 않아요. 근데 이 사람들이 호불호가 갈린다고 그러는데 괜찮아요. 전 보기 참 좋거든요, 이게. 와우. 좋네요, 아주. 여러분.
음, 기름이 아주 딱.
당뇨초. 여러분, 당뇨초에는 게르마늄이 많이 들어있다 그랬죠? 여러분, 산삼 왜 드세요? 어? 왜 돌아가시는 분들한테 얘야 산에 가서 사, 산삼 좀 캐와라. 어? 그래가지고 그냥 막 생명이 위태로운 분들 막 갑자기 산삼을 확 해서 드리잖아요. 그럼 벌떡 일어나시고 그러시잖아요. 그게 게르마늄이 들어있어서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 요거는 잠깐 뺄까요?
예.
네, 요렇게 해서 여러분. 자, 와우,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한 쌈 쟁여볼까요?
네, 한번.
예.
한 쌈 쟁여볼까요?
예, 예, 이쪽 거, 이쪽 거 지금 요게 다 좋거든요. 그거만 하시지 말고 민, 저기도 한번 저기 뭐죠?
미나리도, 미나리도 엎어볼까요?
미나리도 같이. 예, 미나리도 하시고 그다음에 마늘과 땅콩도 같이 하시면 좋겠습니다.
드실 분 드셔야 돼.
자, 네, 자, 자, 한번 해보시죠.
이리 와서 드세요. 이리 오세요.
된장 없이, 된장 없.
된장이 없어요?
된장 고추장.
아, 노릇하게 맛있게 잘 익었다.
그죠?
예. 기가 막히게.
당뇨초가 들어가니까 더, 더 고급스러워 보이지 않아요?
예. 색깔이 아주,
삼겹살이 이렇게 고급스러울 수가 있을까요?
예.
후추 뿌린 것도 아닌데 후추 뿌릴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그죠? 당뇨 있으신 분들, 어?
익은 거 드세요?
네, 요쪽, 요쪽에 익은 걸로 해서.
아니 이거?
예.
익은 거? 이거?
네.
이쪽에 다.
야.
예, 하여튼 알았어요. 네. 네네.
싸는 거 보여줘.
네네네. 요렇게 싸서, 예, 요렇게 해서 땅콩도 하나 넣어서, 네, 맛있겠다. 쌈장은 없네요. 쌈장 여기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작두콩 쌈장. 네. 와우, 맛있겠다.
우리 선생님은 짭짤한 거 좋아하시니까 아 그럼 고추 빼야 된다.
네.
선생님 드실라면.
와우, 저 먹어볼까요? 자, 여러분 한번 제가 먹어볼게요. 음,
드실 분만 드시지?
음, 어머, 오묘한 맛이다. 음? 느끼함이 전혀 없어요. 음, 안 느끼해. 음, 맛있다. 음, 여러분, 진짜 당뇨춧가루 많이 사가셨죠? 선생님, 당뇨춧가루 많이 사가셨죠?
예, 예, 많이. 예, 예, 많이 더 사요.
이거 꼭 해서 드세요. 후회하시지 마시고 당뇨춧가루 꼭 해서 드세요. 자, 저희 이제 먹겠습니다. 오늘도 작업하고 나서 지금 지금 잔뜩이에요. 저쪽에 작업량 보실래요? 저쪽에도 있고 밖에도 한 어마어마한 양이 있어요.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감사합니다.